역시.
싸.
오, 고마워요.
음.
이렇게
딸, 오세요. 요거트 드세요. 아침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어, 딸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카레 찍어 드세요.
역시.
음, 맛있어?
아니야.
<laughs> 어, 찍어 먹어. 맛있겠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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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음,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네. 음, 건포도도 넣었어.
응, 됐어.
봤어?
응.
맛있겠지, 이렇게 먹.
음. 음. 맛있다.
뜨거운데 매워.
음, 뜨거운데 매워. 아싸.
아니, 엄마 진짜 없어?
음.
이거 숫자 똑같은 건데 색깔 다른 거 없어?
음. 음.
새로 시작된다.
일.
오, 고마워요.
어, 뭐야?
<laughs> 고마워요.
나 두 개 가져가야 돼?
응.
음. 오케이.
고마워요.
아니. 엄마 할 차례야?
아니, 내가 문어!
은호는 뭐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 남을 때, 카드 하나 남을 때.
아하. 엄마 할게.
응.
짜잔! 카드 바꾸기. <laughs> 아, 줘 빨리! 카드 바꿉시다.
아, 어떡해, 이거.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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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뒤에 케이크 종류가 많아.
응, 아까 봤어.
저기 곰돌이 생일 케이크도 있어.
음.
그치? 세 개 아니야? 내가
이거는 통곡물 식빵. 그치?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거.
어, <laughs> 이거는 찹쌀 도넛. 그다음에 이거는 우리 어, 남편이 좋아하는 크로와상.
도넛. 이거는 아빠가 먹을 거.
그치?
응.
이렇게 샀고 지금 우리는 우리가 먹을 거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엄청 많이 먹어.
어, 엄청 많이 먹어. <laughs> 와, 맛있겠다. 샌드위치랑 이거는 뭐지?
어떻게 잘라?
피자, 치즈 이렇게 나오네요.
내가 주문한 거.
어, 우리 딸이 주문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어. 토마토, 계란, 베이컨을 좋아해.
아, 그래? 우리 딸 그거 좋아하는구나. 엄마가 많이 해줄게.
응.
<laughs>